네, 안녕하십니까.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9장 배전 방식 및 전기 공급 방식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배전 선로라고 들어보셨나요? 배전이라고 한다면 일단 전력을 수용가에 공급하는 것을 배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배전 선로가 무엇일까요? 자, 여기 그림을 좀 그려놨는데 여기서 배전 선로가 어디인가 라고 찾아보니 여기 배전용 변전소부터 또는 발전소로부터 수용가에 이르는, 직접 이르는 선로를 배전선로라고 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를 배전 선로다. 결국 수용가에 전력을 공급하는 선로인 셈입니다. 그러면 이 배전 계통의 구성, 이런 배전 계통의 구성으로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배전 계통의 구성. 자, 첫 번째 급전선이 있습니다. 급전선. 두 번째 간선이 있고요. 세 번째 분기선. 네 번째 괴전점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제가 이렇게 각 특징을 하나씩 정의를 한 줄씩 적어드리고 옆에 그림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급전선이라고 한다면 발전소 또는 배전용 변전소로부터 간선에 이르는 선로, 간선 밑에 있죠? 간선에 이르는 선로가 바로 급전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간선이라고 한다는 것은 급전선에 접속된 배전선로에서 부하 분포에 따른, 부하가 어떤지, 부하가 얼마나 어떻게 퍼져 있는지 부하 분포에 따라 분기하는 선. 자, 밑에 이어서 적을게요. 분기하는 선로. 자, 그러면 분기선은 무엇일까요? 분기선은 좀 더 하위 개념이죠. 간선에서 분기하는 가지 모양의 배전선로. 이것을 우리가 분기선이라고 하고, 마지막으로 괴전점이라고 하는 것은 급전선과 간선이 접속된 선로, 지점, 접속된 지점. 자, 이 괴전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구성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급전선과 간선이 만나는 지점을 괴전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토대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 수 있겠죠. 일단은 우리가 변전소가 존재합니다. 변전소를 아까 T라고 적었습니다. 그쵸? 그러면 첫 번째부터 보시죠. 발전소 또는 배전용 변전소로부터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쵸? 뻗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뻗어 나오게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지금 간선이 있는데 배전선로에서 부하의 분포에 따라 분기하는 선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른 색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여기 위에는 이렇게 니은자로 분기를 하고요. 아래에는 이렇게 일자로 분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간선에서 또 분기하는 가지 모양의 배전선로를 우리가 분기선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지 모양으로 자, 이렇게 분기합니다. 그러면 헷갈리지 않게 하나 더 있네요. 하나 더 있죠. 자, 여기 급전선과 간선이 접속된 지점을 괴전점이라고 했는데, 자, 이 부분을 괴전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명칭을 적어보면 일단은 이것은 변전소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괴전점, 그리고 여기는 파란색은 분기선, 그리고 노란색은 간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배전계통의 구성의 대체적인 모습을 나타냈고요. 배전 방식의 종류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전압에 고압이 있고 저압이 있겠죠. 그쵸? 그러면 고압도 여기서는 배전 방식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지중선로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가공선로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저압은 따로 구분되어 있지 않고 그냥 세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 고압 지중선로부터 한번 보시면요. 여기도 세 가지. 첫 번째는 수지식, 두 번째는 스팟 네트워크 방식, 그 다음에 예비선 절체 방식이 있고요. 이 정도는 명칭만 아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가공선로에서는 일단은 수지식, 자, 이것은 뭐 가지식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망상식, 그 다음 환상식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럼 저압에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저압에서는 저압 뱅킹 방식, 저압 네트워크. 마지막으로 거미줄처럼 뻗어나가는 방법인 방사식이 있습니다. 방사식. 자, 근데 우리가 이번 9장에서 알아볼 것은 자주 나오는 거, 자주 다루는 내용인 수지식과 망상식, 환상식, 그리고 저압 뱅킹식에 대해서 이렇게 총 4가지에 대해서 이번 장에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좀 지우고요. 수지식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수지식, 첫 번째 수지식. 수지식은 가지식이라고도 부르죠. 가지식. 자, 이것은 고압 가공선로에서 사용되는 방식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어떤 형태이냐면 일단은 배전용 변전소가 있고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뻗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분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뻗어 나와서 이쪽에서도 분기하고, 또 이렇게 가서 이쪽에서도 분기하고 이쪽에서도 분기하고. 됐나요? 이렇게 가지 모양으로 한 방향으로 쭉 뻗어나가는 것을 바로 수지식이라고 합니다. 수지식의 특징. 일단 딱 보면은 개통이 굉장히 간단해 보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개통이 간단하고 시설이 또 간단하기 때문에 부하, 증설, 용이라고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특징이에요. 부하 증설이 용이합니다. 두 번째는 부하 밀도가 낮은, 부하 밀도가 낮은 지역이 어디죠? 농어촌 지역. 농어촌 지역에 적합합니다. 적합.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징은 전력 손실과 그리고 전압 강하가 크다 라는 안 좋은 점을 가지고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예를 들어서 여기 이쪽에서 만약에 사고가 발생으로 인해서 여기가 전력 공급이 끊겼다고 해보겠습니다. 또는 뭐 차단기를 점검한다든지요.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수용가들 있잖아요. 얘가 딱 끊겨버리면 얘네 이쪽 수용가들은 다른 쪽에서 전력을 끌어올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불가피한 사고로 인해서 정전이 불가피하다. 정전이 불가피하다. 자, 정전이 불가피하다는 것은 다른 말로 공급 신뢰도가 낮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수지식, 즉 가지식의 특징 네 가지를 좀 알아봤습니다. 이걸 일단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우리가 환상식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글씨 좀 이상하죠? 환상식. 환상식은 고리 환자를 씁니다. 그래서 고리라고 해서 루프식이라고도 하고요. 자, 이것은 똑같이 고압에서 사용이 됐었죠. 그쵸? 보시면은 환상식의 그림을 표현을 해보면, 자, 이렇게 부하가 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환상식에는 좀 특이한 장치가 있습니다. 특이한 장치. 그것이 무엇인지 지금 제가 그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내려와서 이쪽에서도 하나 나오고. 자, 보시면, 자, 이 부분에 바로 일종의 개폐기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왜 존재할까요? 이것은, 이 개폐기는 우리가 결합 개폐기라고 부릅니다. 결합 개폐기. 결합 개폐기의 기능을 물어보신다면은 예를 들면 여기서 어떠한 고장으로 인해서 전력 공급이 불가피해졌을 때 이 결합 개폐기는 고장 났을 때 자동적으로 폐로라는 것은 스위치가 닫혔다는 뜻이겠죠. 스위치가 닫히면 전류는 흐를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고장이 났을 때 결합 개폐기가 자동적으로 폐로하여 부하의 전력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결합 개폐기가 되겠습니다. 이거 꼭 있어야 됩니다. 환상식에서는. 특징 적어볼게요. 특징. 일단은 수지식, 가지식에 비해서 전력 손실과 전압 강하 경감, 전력 손실과 전압 강하가 경감된다. 두 번째, 방금도 그림을 통해서 보셨듯이 전류가 흐를 때 융통성이 있다. 융통성이 있다. 융통성이 있다는 것이 무슨 말인가요? 보시면은 전류가 이쪽으로도 흐를 수 있고요. 이쪽으로도 흐를 수 있고, 이쪽으로도 흐를 수 있고, 이쪽으로도 흐를 수 있고, 되게 융통성을 있게 흐를 수 있죠. 자, 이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이와 같은 환상식의 방법이 부하 밀도가 높은 지역, 적합하다. 부하 밀도가 높은 지역에 적합하다. 네 번째, 지금 보시면 이 가지식에 비해서 굉장히 계통이 복잡해 보입니다. 이게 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보호 계정 방식이 복잡합니다. 복잡. 그리고 이것을 설비하기 위한 설비비가 비싸다. 그쵸? 비싸다. 미음입니다, 이거. 마지막 특징은 부하 증설이 어렵다는 겁니다. 저쪽에서는 그냥 계속 뻗어나가기 때문에 부하 증설이 용이했는데 여기 환상식에서는 부하 증설이 용이하지 않다. 부하 증설이 어렵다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환상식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세 번째, 우리는 저압 뱅킹 방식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저압 뱅킹 방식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말 그대로 저압에서 사용되는 방식이고요. 배전 방식. 저압 뱅킹 방식 그림을 좀 간단하게 그려보면요. 자, 이렇게 퓨즈가 있고요. 이쪽에서도 퓨즈가 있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자, 밑에 변압기가 있습니다. 둘. 이렇게 변압기가 있고요. 그 밑에 선로, 수용가가 쫙 나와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쪽 변압기 2차 측 간에 구분 퓨즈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구분 퓨즈. 자, 이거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자, 이렇게 수용가가 존재하고요. 자, 여기 제가 이렇게 퓨즈를 중간에 이렇게 접속을 했는데 이것을 우리는 구분 퓨즈라고 해서 이 변압기 상호간을 접속하는 겁니다. 상호간을 병렬로 접속한다. 그 역할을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서로 이렇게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통로를 제공해 준 것과 같습니다. 자, 이런 것이 바로 저압 뱅킹 방식이 되겠는데요. 저압 뱅킹 방식의 특징 적어볼까요? 첫 번째는 플리커. 글씨가 조금 이상한데 지우고 다시 적어보면 플리커 현상 경감. 플리커 현상이 무엇이죠? 이제 막 형광등이 예를 들어 옛날에 플리커 현상 심할 때는 형광등 보시면 불을 켜면 바로 안 켜지고 깜빡 깜빡 깜빡, 아니면 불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도 그냥 수시로 깜빡 깜빡 하는 이것을 우리가 플리커라고 하는데 그것은 전압의 변동에 의한 현상입니다. 그 플리커 현상이 이런 저압 뱅킹 방식을 했을 때 경감되는, 감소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급 신뢰도 공급 신뢰도가 향상된다. 공급 신뢰도가 높다는 것은 무슨 말이죠? 정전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이 됩니다. 그쵸? 왜냐하면 여기서 이쪽에서 정전이 나도 이쪽에서 전력을 공급받으면 되니까요. 자, 공급 신뢰도 높고요. 그 다음에 전압 강하 마찬가지로, 그리고 전력 손실 경감 낮아진다. 네 번째는 부하 밀집 지역. 부하 밀집 지역에 적합하다. 이 환상식과 비슷하죠? 근데 환상식보다 더 부하가 밀집된 지역에 적합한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여기 구분 퓨즈로 인해서 무슨 현상이 일어날 수 있냐면 cascading 현상 발생 우려. 자, cascade 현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변압기에서 저압 측의 어떠한 고장으로 인해서 이 변압기 만약에 여기가 고장이 났습니다. 그럼 이쪽은 고장이 나지 않은 변압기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상호 병렬 접속되어 있다 보니 여기서 사고가 나면 이쪽 건전상의 변압기도 또한 사고가 날 수 있다. 이 말이 바로 cascading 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전류가 변압기 1차 측 보호장치에 의해서 확산되는 것, 이것을 cascading 현상이라고 한다. 자, 이 정도가 저압 뱅킹의 특징 정도가 되겠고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마지막 네 번째는 망상식입니다. 망상식. 자, 망상에 빠지다 아니고요. 망상식은 그물망, 기억나시죠? 그물망. 그물망처럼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다 해서 망상식인데, 자, 이것을 우리는 네트워크 방식이라고도 합니다. 네트워크 방식이요. 이것은 이제 고압에서 사용되는 방법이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그림을 좀 그려볼 텐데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림이 이렇게 변전소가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렇게 변압기가 있겠죠. 하나, 둘, 그리고 여기도 쭉 내려와서 이쪽에도 변압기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최대한 빨리 그려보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A라는 수용과 그리고 부하, 그리고 B라는 부하, 그 다음에 이쪽에 C라는 부하, 이쪽에는 D라는 부하가 있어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서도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도 이렇게 다 얽히고 설켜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하나도 끊어진 곳이 없죠. 그쵸? 지금 보시면 변압기도 하나, 둘 있고요. 하나, 둘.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 정도까지만 그래도 될 거. 아, 여기도 하나 해야겠네요. 자, 마찬가지로 하나, 둘 쭉 갑니다. 어디까지 가냐면 여기까지 쭉 갑니다. 자, 되셨나요? 이게 망상식 네트워크 방식의 형태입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딱 봐도. 자, 이것을 조금 명칭을 좀 적어보면은 일단은 여기는 변전소, 이거는 변압기. 근데 여기 회로에서 좀 특징적인 게 있습니다. 아까 전에 환상식에서는 결합 개폐기, 그리고 저압 뱅킹에서는 구분 퓨즈, 그쵸? 그럼 망상식에는 어떤 장치가 있냐? 바로 이 변압기 저압 측에서 요런 동그라미로 표시된 곳이 있을 겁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된 곳이 있는데 이런 동그라미를 우리는 네트워크 protector라고 합니다. Protector는 영어로 보호, 보호하는 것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네트워크 protector, 망상식을 네트워크 방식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그 네트워크에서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을 네트워크 protector라고 합니다. 그럼 어떤 것을 보호할까요? 예를 들어서 변압기에 여기가 만약에 고장이 났습니다. 변압기 저압측이. 그러면 전류가 예를 들면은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이게 올바른 전류인데 역으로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아래로 흘러가지 않고 이렇게 위로 흘러가는, 결국 변압기에 역주행을 하는 거죠. 도로에서 자동차 역주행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역가압이라고 하는데 이 네트워크 protector는 그 전류가 변압기 쪽으로 역으로 가는 역가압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 네트워크 protector는 망상식에서 꼭 필요한 존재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망상식의 특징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일단은 무정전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이거 가장 큰 전력 공급 가능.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 망상식 특징, 예를 들어서 이런 특징이 있잖아요. 특징들, 저기도 다 특징들인데 특히 이 망상식의 특징은 시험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별표를 하나 치고 갈게요. 꼭 정리를 해 놓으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 무정전 전력 공급 가능 썼고요. 두 번째, 공급 신뢰도가 그 어떤 방법보다 가장 좋다.
가장 높다. 신뢰도가 높다는 것은 진짜로 정전이 일어날 확률이 거의 없다, 이 말이 되겠죠. 세 번째, 전압 강하. 자, 이거 다 특징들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전력 손실 제일 적다. 제일 낮다라고 할까요? 제일 작다. 자, 이거 가장 큰 특징 중 또 한 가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부하를 증설하는데 굉장히 용이해 보이지 않습니까? 부하 증설 용이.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딱 봐도 이렇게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대형 빌딩가와 같은 고밀도 지역, 고밀도 부하의 지역에 적합하다. 이런 것은 그냥 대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대도시, 편리하게. 그 다음에 이런 장점들이 있지만 단점 또한 있겠죠. 이렇게 몰려있는 대신에. 자, 인축이라는 것은 사람을 뜻하죠. 인축의 접촉사고, 전기적인 접촉사고 위험이 증가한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만드는데 설비비가 비싸다. 진짜 복잡해 보이잖아요. 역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복잡하면 복잡한 만큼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좀 정리를 해보면 여기까지 적었는데 제가 저 부분에 조그맣게 정리를 또 추가적으로 해드릴게요. 이거는 요 네 가지 내용을 전부 다 함축적으로 나타낸 것으로, 일단은 첫 번째, 자, 보세요. 여기다 적어볼까요? 첫 번째, 가지식. 그리고 또 뭐 있었죠? 환상식. 그리고 망상식. 마지막으로 저압 뱅킹식. 아, 근데 이거 망상식이랑 저압 뱅킹식 순서를 바꿔보겠습니다. 저압 뱅킹식, 그 다음에 망상식. 자, 이거 왜 바꿨냐면은 제가 지금부터 적어드리려고 그래요. 가지식은 아까 전에 농어촌 지역에 적합하다 했습니다. 농어촌. 그 다음에 환상식은 부하 밀도가 높은 지역이긴 하지만 이거보다 조금 높은 소도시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저압 뱅킹은 이것보다 더 높은 중도시. 마지막으로 저 끝판왕, 이렇게 다 몰려있는 끝판왕 망상식은 대도시.
라고 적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리는 아까 전에 여기 환상식 그리고 저압 뱅킹, 망상식에 필요한 장치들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그것을 적어드리면 환상식은 여기 아까 전에 결합 개폐기, 그 다음 두 번째 저압 뱅킹이라고 할까요? 저압 뱅킹은 구분 퓨즈, 구분 퓨즈. 그 다음 여기 마지막으로 망상식. 망상식은 네트워크 protector, 네트워크 방식이라고 했으니까 네트워크 protector. 네, 이렇게 첫 번째와 두 번째 정리까지 맞춰보았습니다. 일단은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어서 다음 강의부터는 전기 공급 방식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